안녕하세요. 9월 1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이번 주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지난주 사상 처음으로 기준금리가 4회 연속 인상됐습니다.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의 통화정책방향회의는 앞으로 10월과 11월 두 차례 남았고 0.25%씩 상승 기조가 유지된다면 연내 최대 3%가 전망되고 있습니다. 기준금리 3%가 현실화되면 12년 7월 이후 10년 만에 기준금리 3%대 시대를 맞게 됩니다. 잇따른 금리 인상으로 매수세가 더 위축된 가운데 종부세를 포함 재건축 등 규제 완화에 대한 정책 결정도 늦어지면서 시장의 불확실성도 커지고 있습니다. 7월 서울 아파트 매매 거래량이 639건으로 역대 최저 수준을 보이는 것처럼 매수심리 위축에 따른 거래 절벽이 상당 기간 지속될 수 있습니다. 수성구 KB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 가격 증가율은 마이너스 0.1, 지난주 대비 0.08 상승하였으며 매도자 우위지수는 98.5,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0.1 하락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아파트 매물 호가 변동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대구시 수성구 전체 302개 아파트 단지의 매물 개수는 총 6,250개로 지난주 대비 117개 감소하였습니다. 15개 단지에서 매물 15건이 가격을 올리고 89개 단지에서는 121건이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번 주는 가격을 낮춘 매물이 106개 더 많아서 호가가 다소 하락하는 분위기가 나타났습니다. 대략적으로 이번 주 가격 변동 단지와 매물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매호동, 누리타운의 116동 14층, 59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2.6억에서 2.55억으로 500만원 가격을 낮췄습니다. 매호동, 매호동서 1차의 101동 중층, 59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2.82억에서 2.8억으로 200만원 가격을 낮췄습니다. 매호동, 매호유성푸르나임의 101동 7층, 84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3.95억에서 3.8억으로 0.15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현재 매물 호가와 최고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전체 매물 6,250개 중에서 최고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2,131개, 34.1%이며 호가가 낮은 매물은 2,608개, 41.73%, 동일 매물은 168개, 2.69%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보다 7.21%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거래된 직전 실거래 가격과 호가를 비교해보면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3,700개, 59.2%이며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은 매물은 1,067개, 17.07%이고 가격이 동일한 매물은 140개, 2.24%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직전 실거래가보다 13.71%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실거래가 추이를 분석해보면 대구시 수성구 302개 아파트 단지에는 876개 평형이 있는데요. 그중 298개 평형에서 34.02% 비율로 직전 거래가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실거래가가 최고 실거래가보다 낮게 거래된 비율은 43.15%로 최고 실거래가보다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11.84% 낮게 거래되었습니다. 이번에는 대구시 수성구 아파트 단지의 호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만촌동 한도 평당가가 5,605만원으로 1위로 나타났으며 범어동 경북 평당가가 5,169만원으로 2위, 범어동 목련 평당가가 5,149만원으로 3위, 범어동 경남타운 평당가가 5,005만원으로 4위, 이어서 범어동 범어센트레빌, 범어동 우방범어타운 2차, 범어동 힐스테이트 범어, 범어동 빌리브 범어 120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호가는 실거래가와 가격 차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참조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